못한 사람이라 슬프거든요, 지금. 리리? 내가 대기보다 못한가 봐. 그래서 전날이 좋았어? 핑크색 비키니 입은 날이 좋았어? 아니면 일 일차가 더 좋았어요? 지금이 짱이라고? 그렇다고 하기에는 잠깐만. 정말? 지금이 더 좋아? 지금이 더 좋아?
My tears gone cold, I'm wondering
아, 왜 침 뱉어요? 사과해요, 나한테!
why I
침 뱉지 말고 나한테 사과해!
got out of bed at all. The morning rain clouds up my window,
안 되겠다. 민심을 좀 살려야겠다. 아, 진짜. 아. 다들 조용히 하세요. Shut up. Shut the mouth. 조용히 해. 자꾸 그러면 누나가 혼내줄 거야. 조용히 해. 쉬.
and I can't see it all. And even if I could, it'd all be great. But your picture on my wall, it reminds me that it's not so bad, it's not so bad.
그럼 누나한테 호박죽 할래? <laughs> 호박죽 할래? 말 잘 들어. 그럼 이런 서비스 없다? 갑자기 그 온순해진 건 뭐지? 그 온순해지셨네요, 다들 갑자기. 어, 아까 그 나 패던 오빠들 다 어디가? 민심이 이래서 무섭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진짜.
That it's not so bad, it's not so bad.
민심이 이렇게 무서워, 여러분. 아, 저거는 지난 영상이지만 지금은 생방송인데? 근데 쟤는 영상이라서 이거 안 된, 난 이거 되는데?
그럼 누가 위너일까? 그럼 누가 위너일까? 아, 그런 김에 화장실 갔다 올 거긴 해요. 얘랑 놀고 있어, 그럼.
My
그래, 그렇게 좋단 얘랑 놀아야지. 응, 그래, 얘랑 놀고 있어, 그러면.
근데 내가 최근에 안 쉬어가지고 오래 방송하다 보니까 몸이 망가져가지고 짧게 하는 거야.
전용이냐고? 당연하지. 저런 거 보려면 당연히 시, 당연히 구독을 걸어야지. <laughs> 양심 없으세요? 아니, 아니, 어? 좋은 의상 입어줬으면 인간적으로 구독료는 내고 봐야지. 진짜 얼개가 없네. 아니, 내가 무슨, 어? 무료 봉사자예요? <laughs> 아, 진짜 오늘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열받게 하냐, 다들? <laughs> 안 눌린다고? 안 하는 거잖아. <laughs> 아, 여러분들 그러면 미메콘 때 왔었어야지. 미메콘 때 유료 투표만 했었어도 내 비키니 사진 가져갔을 텐데. 바보들. 유료 투표만 했어도 비키니 사진 가져갔을 텐데. 근데 데뷔만 달아봐. 의상 이쁜 거 많이 입어줄게요. 지금 내가 좀 나름 좀 적당히 하는 겁니다. 아, 적당히 알지. 의상이 약하진 않지. 근데 좀 덜 깝치는 거죠. 왜냐하면 약간 무서워. 일비여가지고 평생 <laughs> 데뷔 못 할 것 같아. 깝치면. 방셀도 좀 자제하죠. 저번에 방셀 했다가 저는 신고도 안 받아요. 그냥 프로그램에서 컷당하던데요. 아니, 신고당하면 억울하기라도 하겠는데 그냥 프로그램에서 일 분도 안 돼서 바로 잘리던데요? 데뷔? 아니요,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. 경고만 안 받으면 돼요. 지금 방송에서 한 번도 안 입은 방송 영상 몇 개 대기 있나요? 어, 일단은 지금 대기하면도 한 번도 입어봤던 옷도 아니고 그거 말고도 의상 많 이쁜 거 많이 입어가지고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. 항상 저한테 올 때마다 의상이 그지 같네요 이 소리는 안 <laughs> 하던데.
그지 같은 소리는 한 번도 안 들어보지 않았어? 나 여기서 방송하면서 그런 소리는 안 들어봤는데? 앉아있으면 식구 안 걸고 있긴 해도 돼. 일어나지만 않으면 식구 안 걸면 돼가지고. 하지만 그 잠깐의 수다가 터졌을 수도 있는데 그때 실수로 식구 안 걸다가 그 사이에 누가 신고를 해서 경고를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녕. 솔직히 저는 식구 방송이 실력이라고 생각해요. 진짜로. 약간 식구 방송이 그게 나는 찐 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아닌가요? 아닌가? 아니에요? 충족? 아무래도 재미는 토크죠. 근데 티키타카 안 되면 진작에 다 나갔잖아. 노잼이었으면 진작에 나갔잖아.
If you wanna get with me, there's some things you gotta know.
아닌가?
I like my beats fast and my bass down low. Bass, bass, bass down low. Bass,
근데 오늘은 좀 많이 패더라. 내 방에 지금 힐러 아무도 없는 줄?
bass down low.
성대상어 수님 영상 풍선 스무 개
I like my
아니.
감사합니다.